안녕하세요. 디지털 종합역량 교육 프로그램 어르신 디지털에 반하다 진행을 맡은 오은미입니다. 편리한 디지털 금융거래를 이용하는 사람이 늘어난 만큼 한편으로는 디지털 금융거래의 안전성에 대해 걱정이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각종 매체를 통해 접한 금융사기의 사례들은 이 걱정을 더욱 깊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 금융사기를 예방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사기란 다른 사람을 속여 돈을 갈취하는 범죄 행위를 말합니다. 이 금융사기의 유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보이스피싱, 스미싱, 파밍, 메신저 피싱입니다. 그럼 보이스피싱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전화로 피해자를 속이는 금융사기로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보이스피싱의 유형을 살펴보자면 우선 검찰 수사관과 금융감독원 직원을 사칭하는 수법입니다. 보안카드 번호를 알려달라든지 계좌 잔액을 묻거나 계좌번호를 입력하라는 등의 요구가 있다면 일단 보이스피싱을 의심하시고 전화를 끊으십시오. 그 어떤 수사기관이나 금융기관도 개인의 금융정보나 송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에이아르에스를 통한 전화요금 연체 안내를 사칭하는 수법입니다. 귀하의 전화요금이 연체되었다는 이유로 주민등록번호 및 계좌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입력하도록 하는 유형입니다. 대출 진행을 위해 돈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저금리 대출 대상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통장 사본, 체크카드 번호 등을 요구하거나 가짜 금융 사이트를 알려주며 접속하도록 요구합니다. 대출 관련 특혜를 준다고 접근하는 경우는 일단 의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유형은 가족이 납치 혹은 사고를 당했다 속이며 돈을 요구하는 경우로 이와 같은 전화를 받을 경우 일단 전화를 끊으시고 해당 가족에게 전화를 먼저 해보셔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 보이스피싱 유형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혹시 이들 유형과 비슷한 전화를 받으실 경우 일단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할 행동들을 알아보고 그에 맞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보이스피싱을 예방하기 위해서 일단 낯선 사람에게 절대 금융정보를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통화를 하면서 현금 지급기로 유인한다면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한 가족의 납치 및 사고와 관련된 보이스피싱에 대비하기 위해 가족들과 미리 대화를 나누십시오. 그리고 대출 관련 특혜를 제공한다고 하면 사기를 의심하시고 어떤 요구에도 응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를 미리 알고 접근하는 경우는 어떤 경로를 통해 개인정보를 알게 되었는지와 여러 질문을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알아볼 금융사기의 유형은 스미싱입니다. 스미싱은 악성 코드가 포함된 문자 메시지를 전달해 피해자의 핸드폰을 감염시켜 돈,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수법입니다. 스미싱 피해 과정은 먼저 휴대폰으로 전송된 문자 메시지 내용 속에 있는 링크를 피해자가 클릭하면 피해자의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가 설치됩니다. 이를 이용해 범인에게 피해자의 소액결제 인증번호가 전송되고 범인은 소액결제로 게임에 이용되는 돈 등의 사이버머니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에게 소액결제 대금이 청구되는 과정입니다. 이런 스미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단 확인 불가한 모르는 사람의 문자 메시지는 바로 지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액결제 금액 한도 조정 및 차단 서비스를 통신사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하세요. 문자에 포함되어 있는 유알엘, 즉 홈페이지 주소 등으로 보이는 것은 클릭하지 마세요. 스마트폰 설정에 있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차단을 통해 바이러스를 심을 가능성이 있는 앱 설치를 사전에 방지하세요. 다음 금융사기 유형은 파밍입니다. 파밍은 악성 코드에 감염된 사용자의 컴퓨터를 조작해 금융정보를 빼내는 것입니다. 파밍은 우선 범인이 피해자에게 악성 코드가 포함된 이메일을 전송하고 그 이메일을 피해자가 열람하는 순간 악성 코드가 피해자의 컴퓨터에 심어져 감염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금융거래를 위해 금융사이트에 접속하려 할 때 악성 코드가 가짜 홈페이지로 접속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리고 가짜 홈페이지에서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필요해 보이는 특정 프로그램을 설치하도록 유도해 개인정보를 빼가도록 합니다. 이 개인정보를 이용해 범인은 피해자의 돈을 갈취하는 수법입니다. 파밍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불분명한 경로로 전송된 이메일을 열지 않아야 합니다. 특히 이메일 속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보안카드 전체 사진을 전송하라는 요구에 절대 응하면 안 됩니다.
어떤 금융기관에서도 보안카드를 사진 찍어 보내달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보안카드보다 더 안전한 오티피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안에 보안카드 사진이나 통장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등을 저장해 두지 않습니다. 메신저 피싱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메신저를 통해 가족이나 친구들을 사칭해 돈을 송금하도록 하는 금융사기의 하나입니다. 주로 소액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 피해자들이 의심 없이 돈을 송금하기도 합니다. 요즘은 많이 사용하는 메신저의 하나인 카카오톡으로 가족이나 친한 지인을 사칭해 돈을 빌려달라는 식의 요청으로 돈을 갈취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족 포함 지인에게 급하게 금전 요구가 있을 시에는 바로 송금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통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 스마트폰 메신저 정보가 유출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메신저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스마트폰 바이러스 검사도 실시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두려운 상황에서는 나도 모르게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노력해 이성을 차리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무조건 응대하지 않기. 그럼에도 돈을 송금했다, 사기를 당했다 생각이 들면 일일이, 일삼삼이로 신고하시면 됩니다. 함께 살펴본 금융사기 상황을 반복해서 새기시고 나 자신과 나의 자산도 보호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금융사기 피해를 보지 않으려면 예방이 필수입니다. 보다 빠르고 편리해진 인터넷 금융거래 안전하고 스마트하게 이용하세요. 감사합니다.